똑똑. もしもし.もしもし.この門の열어ですね.この門の열어 제껴ですね.こんにちは.こんばんは.
こんにちは。
어, where are you from?
I am Japanese.
Are you Japanese?
Japan.
Japan.
Yeah.
Yeah.
Where are you from?
You, you newbie? You new? 오, 예, 예.
はい。
일본인, 일본인. 어, we are new, newbie.
Hi, hi.
Hi. Newbie understand?
ユビ
어, first play.
ん日本語。
뭐라고 해야 되지?
안녕하세요.
あなた、わ、私たち、友達、友達?
안녕하세요。はい。おー。フレン。
어, friend. 友達、やる?
おー。
뭔 뜻이 맞는지는 모르겠어. 오, 俺たちは初心者です. Understand?
ははは。
하하.
いえいえいえ。
야야야. 여기 니, 니 친구들, 이 서버에 니 친구들 있냐? 일본어로 어떻게 해? 어, hey, farming. Go farming.
はい、へへへ。オッケーオッケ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Farming, farming go. 어, 타쿠미, 타쿠미상. 타쿠미상?
あ、いえいえ、そうそ
야야. 어, 고, ここは、あなた友達いくらです?
う。うん、お、友達。
야야.
はい。
야, ここ、ここに、you 友, you 友, you 友, 오, hey! Watch out! Enemy, enemy, enemy! Watch out! Hey, 타쿠미상! 오, 어, 욕 같다, 욕 같다.
はい。
욕 같다는 일본어로, 어, 다행이다라든. 어, no! No! No, no, no. 友達,友達. なに? なに? 흑경아, 반란이니? 흑경아! 흑경아! 어, 살렸네. 오케이, 오케이. 야, 죽이지 마! 에이, 멍청이들아. 일본, 일본 친구 컨텐츠인데 왜 죽여? 흑경아.
아, 초골님 이거 이거 받으세요.
분노 조절 장애니? 네네, 주세요. 어, 감사합니다. 포션아, 비켜.
포션아! <laughs> 포션아, 줘! 포션아! 얘들아. 일본은, 일본 친구 죽이지 마. 이걸로 너무 캘 수 있나? 뭐 하는 거야? 아, 감사, 감사합니다. 도, 돌, 돌, 도, 그래. 내가 이 돌을 주우러 가기 위해서, 네, 갑니다, 제가. 뜨르르른, 뜨르, 뜨르, 거지, 거지 마초거리 담.
일로와, 일로와. 이쪽에 있어. 이, 이쪽에 있어, 이쪽에.
어디, 어디. 오케이, 오케이. 어, 근데 은근히 지금 말 놓으시는 건가요, 저한테? 나한테 말 놓, 놓는 거니?
당연하지.
마, 너 몇 살인데?
난 쿨가이니까.
니 몇 살인데? 니 몇 살인데 말 놓냐?
저보자는 거야?
까불지 마. 존댓말해, 빨리. 마초걸님이라고 해.
안녕하세요. 마초걸님.
그래. 가자.
한 번만 봐준다.
뭐라고? 까불고 있네. 서로 친구입니다. 도모다치.
어, 애들 온다, 애들 온다, 애들 온다.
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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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죽여라, 죽여라, 죽여라.
어, who are you? 일단 잠깐만, 타임! 기회를 줘. 거지잖아. 죽이지 마봐.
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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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시.
어, 아, <laughs> 호시, 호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되게 다급한, 다급한 목소리였다. 그, 저희, 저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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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얘들아, 뒤에, 뒤에, 뒤에. 저 누구야? 저 뒤에 쫓아오는 거 누구야? 흑경. 어, 타쿠미! You alive! 타쿠미상. 어, 너 괜찮, 아, 타쿠미상, you 大丈夫?大丈夫か? 타쿠미, 마이크. 마이크 broken です? 타쿠미 지금 막 실성했나봐. 흑경아, 네가 타쿠미 죽여가지고 얘가 실성해서 마이크 잃었잖아, 지금. 타쿠미상. 리, revenge? Revenge, revenge go? <laughs> 근데 부금이 왜 이렇게 슬퍼? 부금 꺼져. 부금, 부금 꺼져. 타쿠미? Hey, together, together. Come on, come on. 타쿠미, let's farming. Let's farming, farming. 타쿠짱.
아쿠미, I see you.
타쿠짱.
어, 오케이, 오케이. 타쿠짱, go go. 요시, 요시. 요시, 요시, 타쿠미.
다쿠미, I see you.
요시, 요시. 그 마이크를 왜 안 하느냐, 뭐 어떻게 물어보죠? 일본어로?
집안에 사람 있어, 집안에 사람 총 들고 나올걸?
어? 어, 어디, 어디? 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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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근데 여기, 여기서 떠나자, 그러면.
이 집안에, 이 집.
그 이 근처에서 떠나자. 타쿠미!
따라와, 따라와.
타쿠미, 타쿠미, 고코니.
날 따라와.
Come on, come here. Come here, 타쿠미.
날 따라와. 날 따라와.
오케이, 알겠어.
따라오라고.
가자! 타쿠미, 마이크 しゃべってください. 마마 크리? 마마가 아나타 노 헤야에 입구?
죽여라, 죽여라. 여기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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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엄마 네 방에 들어왔느냐 물어본 거거든요.
잡아, 잡아. 초록새끼 잡아, 초록새끼.
오, 殺す!殺す! 예! 殺す. 어, 뭐야? 어, 미안해. <laughs> 아, 왜 옷 입고 있어?
누가 총 쏴서, 총 쏴서, 총 쏜다, 총.
오케이, 알겠, 알겠어요. 타쿠미! 타쿠미, 고코니!
이거 나야, 나야, 나. 야, 완전 아픈데?
오케이, 오케이. 내, 내가 대가리를 찍었거든. 가자, 가자. 어, 어디로 가?
올라가자, 올라.
자, 여러분, 일로, 일로. 일단 튀어, 일단 튀어.
그래, 일로 가자, 일로.
여기 총 들고 있는 사람 내 누구야?
어디? 어, 저 위에 조심해! 총, 언덕 위에 총!
언덕 뒤에 총 들고 있어요, 총 들고.
언덕 위에 총 조심!
총이다, 총, 총, 튀어, 튀어, 튀어.
타쿠미!
안 쏘.
타쿠짱! <laughs> 어, 타쿠미, 타쿠미 가, 갔다, 갔다.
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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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
저승 갔다, 타쿠미.